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 다음 뭘까요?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목사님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이백십구 면이에요. 구약 이백십구 면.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찾아볼게요. 자, 성경책 드세요. 안 되겠다. 성경책 드세요. 누가 성경 찾는데 말을 해. 빨리. 자, 성경책 드세요. 찾으세요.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 아직 못 찾은 친구 있어요? 네, 찾으세요. 찾으세요. 네, 찾으세요. 네, 찾았어요. 자, 우리 멈추고 화면 보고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자, 우리 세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문서, 친구들끼리 모여서 문제를 해결할 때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뭘까요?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죠? 어. 자, 뭐예요? 제일 많이 하는 거. 다수결의 원칙. 다수결의 원칙이 뭐예요? 다섯 명이 모였어. 그 문제를 해결하기, 해결할 때, 어, 어, 소수의 의견을 묵살한다. 예, 오늘 핵심이기도 한데, 최대한 많이 든 사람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야. 어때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주로 따라갑니다. 선택합니다. 자, 이게 맞을까 틀릴까? 자, 목사님 예를 들어볼게. 친구 다섯 명이 있었어. 다섯 명이 한 친구를 괴롭혀요. 자, 그러면은 몇 명이 동의한 거예요? 어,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동의한 거잖아. 자, 이거 맞아요? 틀려요? 다수결이잖아. 문제 없는 거 아니야? 문제 있어 없어? 문제 있지. 왜 없어? 다수결인데 다 맞다고 하는데 뭐가 잘못됐어요? 내용이 잘못된 거야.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때로는 다수결의 원칙이 맞아 보이고 다수가 말하는 게 당연시 보이지만 소수의 의견을 무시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그것이 내용이 맞다면 소수의 의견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이와 비슷한 이야기들이 펼쳐져요. 여기가 어딜까? 여기 어디예요? 자, 자, 잘 보세요. 목사님 보세요. 자, 지금 떠드는 사람도 누구야? 잘 보세요. 여기가 어디예요? 애굽입니다. 애굽. 자, 여기 보니까 뭐가 있어요? 홍해가 있어요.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이 가나안 땅으로 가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몇 명이 왔죠, 여기로? 몇 명이 왔어? 요셉과 그 형제들이 몇, 요셉이 아니죠? 네, 형제들이 몇 명이 왔죠? 칠십이 왔어. 몇 년이 지났어? 사백 년이 지나고 어마어마한 숫자로 불어서 이제 가나안을 건너가려고 합니다. 건너가는데 가나안 땅에 딱 갔는데 어때요? 전쟁을 하려면 먼저 뭐 해야 돼요? 무기를 만들어? 어, 무기도 만들어야 되고 또 뭐 해야 될까? 어? 뭐 해야 될까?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보이나요 혹시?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이제 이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여기 다 모였어요. 사람들이 준비를 해야 돼. 뭘 준비해야 돼? 전쟁할 때 준비할 때 무기도 준비하고 당연히 준비해야 되는데 먼저 뭘 알아야 돼? 뭘 하면 백전백승이야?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잖아. 그래서 무조건 적을 알기 위해서 몇 명을 보내요? 아, 몇 명? 아, 선물 주려고 했는데 네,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열두 명을 보내요. 자, 모세는 이 땅이 너무 궁금했어요. 왜요? 자기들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인데 이 땅을 차지할 수 있는지 못 차지할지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왜 궁금해? 궁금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왜? 누구 그냥 따라가면 돼. 아, 이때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인데 시킨 대로 하면 되지. 정탐하는 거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 원래는. 전혀 할 필요 없어. 하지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잘 알죠? 의심할까 안 할까? 의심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의심이 많은지 몰라. 모세가 시내산 갔을 때 어떻게 했어요? 내려오지 않으니까 뭐예요? 아니, 이때까지 이끄신 분이 하나님인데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섬기는 이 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의심이 많아서 또 뭘 보내요? 정탐꾼을 보냅니다. 이때 정탐꾼의 숫자가 몇 명이었죠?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자, 근데 거기 갔는데 뭐가 있어요? 따라해 봅시다. 아낙 자손. 아낙 자손 앞에 붙는 말이 있어. 뭘까?
어, 선물 줄 텐데 맞추면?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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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가 붙었어요? 거인 아낙 자손이에요. 거인. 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을 갔는데 키가 어때? 목사님만큼 큰 거야. 목사님 엄청 크죠? 예, 이 미터 조금 안 돼요. 예. 엄청나게 큰 거인 아낙 자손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된 거야? 어, 아, 쫄려요. <laughs> 네. 겁이, 겁이 나는 거야. 이길 수 있어 없어? 이길 수 있어 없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아, 당연히 이기지. 왜? 우리 뒤에 누가 있어? 하나님 있잖아. 백이 딱 확실한데 뭘 못 이겨. 근데 사람은 거인을 보면 어떨까? 와, 무서워요. 목사님이 옛날에 아버지랑 씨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씨름 경기를 본 적 간 적이 있어요. 그때 누가 씨름 선수였냐면, 여러분 최홍만 알아요? 키가 이 미터, 기억이 안 나요. 삼십인가? 봤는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이러고 있어요. 무서울까 안 무서울까? 아, 너무 무서워요. 그 사람은 격투기도 잘했어요. 거인을 보면 사람들이 당연히 어떻게 됐을까? 아, 못 이긴다고 생각한 거야. 이길 수 없다고 한 거야. 그래서 열두 명 중에 몇 명이? 어, 정답. 열 명이 어떻게 했을까? 이거는 승산이 없는 게임이라고 이야기한 거야. 자, 다수결의 원칙에 따르면 우린 누굴 따라야 돼? 열 명 따라야 되지. 근데 열 명의 말이 맞을까 틀릴까? 맞잖아. 거인이니까 이길 수 없잖아. 사실이야, 팩트야. 니네가 좋아하는. 이길 수가 없어. 거인이 너무 커. 근데 이것을 바라보는 시선이 두 명은 저기요, 내가 불렀는데 나오실래요? 자, 조용. 이 두 명은 달랐어요. 거인을 보고도 누가 이길 거라고 얘기했을까요? 우리가 이길 거라고 얘기했어요. 두려웠을까 안 두려웠을까? 목사님 생각에는 그 둘은 두려움이 없었을 것 같아요. 왜? 아무리 커 보이고 그 땅이 아무리 비옥해 보여도 우리 뒤엔 누가 있다는 걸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확실히 우리를 지키시고 있다는 걸 확신했기 때문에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 둘의 이름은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이들은 다수예요, 소수예요? 소수야. 우리가 소수로 몰리면 어떻게 해요? 말하는 게 쉬워, 어려워? 어렵죠. 하지만 이 둘은 어려워했을까, 안 어려워했을까? 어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오히려 승리할 수 있다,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 담대하게 외치고 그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오늘 설교 말씀과 일치합니다. 하나님께서 뭐 하셨기 때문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들어간다고 분명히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그 사실은 너무나도 두렵고 어렵지만 그 약속을 믿고 그들은 담대하게 외칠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은 열 명의 편인가요? 두 명의 편인가요? <laughs> 네. 내가 만약에 열 명이었으면 어디를 선택했을까? 아, 내가 만약에 열두 명이었으면 어디를 선택했을까? 목사님도 아마 이게 쉽지 않을 거라고 얘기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두 명이 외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나요? 대답이 시원치 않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나요? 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고, 세상에 두려움이 있을까 없을까 살아가는데 너무나도 어려워. 목사님이 성인이 돼보니까 더 어려워요. 여러분 앞으로 살아갈 때 힘든 일이 있을까 없을까? 해결하지 못할 것 같은 일들도 너무나도 많을 거야. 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의 백이 누구라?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믿고 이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 읽었는데 여러분 이미 알 거예요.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 누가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누가 들어갈 수 있었을까? 어, 다수가 들어갔을까? 소수가 들어갔을까? 어, 하나님을 온전히 믿은 소수가 들어갔어요. 이 여호수아 갈렙은 이 열두 명 중에 두 명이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약속 따라서 이 땅을 정복하자고 이야기하고 굳게 믿고 그 땅에 향해 갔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지금 뭐 한 거예요? 어, 이 두 명이 누굴까요? 그러면은 여호수아 갈렙. 자, 여러분 보니까 이 포도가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어, 먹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맛있는지 알아? 어. 자, 포도가 실하다는 건 뭐야? 이 땅이 어떻다는 거야? 어, 너무 좋다는 거야. 이런 데서 먹고 자라는 사람들이니까 어땠을까? 굉장히 힘도 세고 거인이었겠죠. 하지만 그것을 다 알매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누가 믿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온전히 믿었어요. 우리도 누구와 같은 믿음을 본받아야 돼요? 열 명의 믿음? 아니죠. 누구의 믿음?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을 본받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뭐예요? 아, 누구랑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이랑 약속을 한 거예요. 자, 생각해보자. 가나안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약속했어요, 안 했어요?
잘 믿어요, 안 믿어요? 근데 보니까 맨날 까먹어. 맨날 보여줬어요, 안 보여줬어요, 하나님이? 하, 말도 안 되게 보여줬는데 믿지 않아. 약속을 따르지 않아. 결국 그 결과는 뭐였을까요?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까, 안 들어갔을까? 들어가지 못했어요. 다 어떻게 됐다고 기억했어요? 아까? 성경에 보니까 다 죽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아멘. 우리 친구들이 세상에 살아, 살다 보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과 다르게 보일 때가 있을까 없을까? 나는 분명 하나님 말씀 따라 착한 행동하고 하는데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럼 그때 포기할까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포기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세상의 실패가 하나님께 정말 실패일까? 목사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세상에서 실패할지라도 그 삶을 이끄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왜요? 우리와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어떻게 하신다고? 우리를 이끄신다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실패를 보고 내 주변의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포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히려 그때 누굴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 누가 약속을 이뤄주세요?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디로 들어갈까요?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누가 베풀어 주신 은혜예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예요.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는 때로는 다수결을 좋아해요. 왜 좋아하죠? 왠지 거기 안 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어, 뭔가 잘못될 것 같고 한데 그거는 맞는 말이었어요? 틀린 말이었어요? 틀린 말이었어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일이라면 소수의 의견일지라도 그 의견을 따라 살 줄 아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른손 들고 오늘 외치고 마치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어요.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어요. 아멘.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와닿지 않고 믿음이 없을 때도 있지만 그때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줄 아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열 명에 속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세상을 쫓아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여, 연약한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특별히 성경학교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참석할 수 있게 하시고 이 성경학교 기대하며 또 하나님을 믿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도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찬양하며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